여러분, 카니발 하이리무진이 부담스러우셨나요? 그렇다고 평범한 카니발은 싫다면? 그럴 땐 이 로우리무진 L4 패키지가 완벽 답안입니다. 5월 한정 프로모션으로 선착순 20대만 할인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카니발 풀옵션 로우리무진을 5,170만 원에, 사업자 고객님은 약 4,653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 기회 놓치면 정말 후회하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이 로우리무진 L4 패키지의 매력을 낱낱이 파헤쳐 볼까요? 자, 먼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의 모델은 카니발 프레스티지 가솔린 풀옵션 모델입니다. 차량의 최종 가격은 5,262만 원인데요. 여기에 5월 한정 프로모션으로 선착순 20대 한정 할인을 받아 차량의 최종 가격 5,170만 원입니다. 사업자가 있으신 고객님께서는 부가세 10% 환급 혜택을 적용받아 약 4,653만 원에 구매해 보실 수 있습니다. 로우 리무진의 의전 시트, 대리석 바닥, 천장 모니터까지 이 구성을 이 가격에? 특히 모든 유종, 트림 상관없이 모두 프로모션 적용이 가능하니 말 그대로 정말 5월 한정 대박 프로모션이죠. 자, 그럼 로우리무진 L4 패키지 과연 어떤 옵션들이 숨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1열은 운전석과 조수석부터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가죽 트리밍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1열의 바닥은 엠버 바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2열은 최고급 B1 의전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Leg rest, 열선과 통풍, 마사지, USB 충전 등 의전급 편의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 저상 시트 형태라 승하차가 편안함과 동시에 머리와 어깨 공간까지 여유롭습니다. 3열도 1열과 동일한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가죽 트리밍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의전 시트까지는 아니어도 고급스러운 가죽 마감으로 앉아보기만 하셔도 와, 이건 일반 카니발이 아니구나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패키지의 기본은 대리석 바닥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하이리무진에 비해 로우 버전이어도 바닥부터 고급미가 철철 넘치죠. 옆쪽엔 LED 메탈 도어 scuff로 승하차 시에도 은은한 조명 효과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 밑에는 고정형 사이드 스텝을 장착해 승하차 시의 안정감을 강화했는데요. 특히 아이나 어르신, 스커트를 입은 여성분들도 편하게 탑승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엔 로우리무진 전용 천장 등으로 3단계 밝기 조절이 가능하고 플로어 램프로 실내 분위기를 한층 up시켜줘서 보다 화사한 분위기를 연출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천장 모니터 17인치 비클 시네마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하이리무진이 아닌 로우 리무진에서도 편안하게 모니터 시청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썬팅까지 기본으로 포함이 되는데요. 고객님의 프라이버시는 물론이고 자외선 차단까지 고저스 리무진에서 책임져 드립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꽉 찬 구성이 5,170만 원? 와, 정말 저도 믿겨지지가 않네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고저스 리무진이니까 가능한 다양한 장점들. 월 100대 이상 생산이 가능한 대규모의 본사 생산설비 시설, 10년 이상의 특장 경력, 다수의 특허 보유, 거기에 3년 무상 AS까지 책임지는 프리미엄 카니발 리무진 전문 업체입니다. 로우 리무진이니까 반쪽짜리 옵션? 전혀 아닙니다. 고저스 리무진은 하이리무진 못지않게 로우 리무진에도 훌륭한 시트, 바닥, 천장 옵션들을 아낌없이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로우 리무진 L4 패키지 5월에만 선착순 20대 한정, 한 달 내 즉시 출고가 가능한 조건으로 약 5,170만 원에, 사업자 있으신 고객님께서는 약 4,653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의전급 시트, 대리석 바닥, 천장 모니터, 거기에 사이드 스텝까지 정말 로우 리무진의 끝판왕 구성이죠. 다만 수량의 제한이 있으니 조금 늦게 연락 주시면 대기가 걸릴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세요. 자세한 상담 문의는 네이버 검색창에 고저스 리무진 검색하시거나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인디오더 상담부터 계약까지 원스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요. 이렇게 고급스러운 로우 리무진 L4 패키지의 주인공이 되어보세요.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쪽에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